팀이
진영 설명 먼저 해주시죠. 네.
일단 오른쪽 왼쪽으로 팀이 갈렸는데 아까 그 12시 팀이었던 위쪽 팀인 한조님이랑 친방님이 우측으로 가셨고요.
예예. 예예.
똠양꿍님이랑 코라님은 왼쪽으로 가셨네요.
그렇습니다. 자, 일단 코라님은 미국, 다시 한번 미국이고요.
예.
그 다음에 똠양꿍님도 중국인가요?
예, 똠양꿍님은 중국이고 찐방님은 레이저, 미국 레이저 제너럴이고요.
예, 예. 네.
이제 한조님은 스텔스 GLA인데 제가 똠양꿍님 그 어떤 특화 제너럴인지 못 봤는데 뭐 핵장인가? 좀 봐야지 알 것 같습니다.
네. 자, 이번에는 왼쪽, 오른쪽 팀으로 이제 나눠서 지금 경기가 진행된다는 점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추운 겨울날 싸우는 제너럴 멀티플레이 대전입니다.
일단은 선제 공격권은 뭐 별다른 특별한 일이 있지 않으면 여전히 이제 미국이 먼저 그냥 왼쪽 코라 선수와 똠양꿍님 팀이 가져갈 것 같은데
네.
이게 레이저 장군도 같은 미국이긴 하지만 글쎄요, 중국이랑 레이저 장군 약간 좀 특징이 있는데 좀 정면전에 강하긴 강해요. 대신에 포병이 없다라는 점이 있습니다.
네네.
후반에 두 선수들끼리 이제 라인을 걷고 싸우면은 굉장히 일방적으로 얻어터질 수 있기 때문에 뭐 거기까지 생각, 그렇게 후반까지는 아무도 생각을 하지 않을 것 같지만 아마 그 전에 끝내려고 할 것 같고, barrack을 두 개씩 올리면서 험비가 힘을 많이 줄 것 같네요.
네네. 자, 일단 일꾼 하나 잡아내셨고 터널 네트워크 뚫어주려고 했는데, 자, 한번 보죠. 파이어베이스가 일단 받쳐져 있어서 좀 들어가는 게 좀 쉽지 않아 보입니다, 한조님.
예. 보통 1대1 맵에서는 GLA가 먼저 미국을 때리거든요. 근데 이게 맵이 약간 좀 미묘하게 좀 크다 보니까 파이어베이스가 완성될 때까지 못 들어간 것 같습니다.
네. 네네. 그렇습니다. 자, 이제 석유를 먹기 시작을 하네요, 양 선수.
힐링 탱크가 아래쪽으로 오긴 하는데 들켰고요.
자, 일단 한조님의 테크니컬이 좀 올라가는데 지금 게틀링 탱크가 봤어요, 일단은.
예, 올라와서 험비랑 같이 들어가려는 것 같지만 방어가 잘 돼 있어요.
네네. 수비가, 예. 뒤에 있어요. 들어가는 거 쉽지 않아 보이는데요?
예, 못 들어가죠. 그 사이에 코라님의 험비, GLA 멀티 쪽으로 도착했습니다.
아, 그러네요. 지금 한조님 일꾼 조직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예.
자, supply station가 파괴가 될 것 같...
아, 이거는 좀 막기가 좀 힘들어 보이긴 하는데 굉장히 힘들어 보여요.
예, 예. 야, 그저 도망가면서 저 바주카 쓰는 거 칩사기 아닙니까, 저거?
네, 공격을 자동으로, 예, 불사조, 스타2의 불사조처럼 하기 때문에
<laughs> 예, 예.
계속 쳐오는데 앰뷸런스가 이제 자동차도 치료해주거든요.
네네.
아빠 험비랑 엄마 험비를 치료해주기 때문에 아, 이거
어우, 굉장히 강력하네요.
예. 못해요.
저거 수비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저거?
이건 GLN 이제 방어시설이나 아니면은 더 다량의 테크니컬 수비를 했거든요.
아, 네.
<laughs>
아, 지금 거의 쓸어가고 있는 코라님의 지금 험비고요.
이거는 미국이 와줘야죠. 이거 뭐야, 암즈딜러 이거 무기상까지 터지면 대참사입니다.
터질 것 같은데요, 느낌이? 좀 불안합니다.
약간 모호하긴 한데.
자, 일꾼 조직이부터 들어가네요, 일단은.
네. 그 사이에 위쪽에서도 중국이 계속 몰아쳐서 앞마당까지 지금 거의 왔고,
네.
지금 테크니컬이 막으려고 하긴 한데, 아, 하나는, 예, 하나는, 예, 하나는, 예, 피했습니다.
그 와중에도 또 터지기 전에 지금 보병 내리는 저 컨트롤 정말 <laughs> 대단하네요.
예. 어쨌든 막았네요. 이 정도면 막았고,
예, 예.
그래도 피해가 좀 많았어요. 꽤 컸습니다.
자, 지금 12시 쪽 한번 보시죠. 지금 중국이 계속해서 지금 압박을 지금 넣어주고 있어요.
예. 레이저 탱크로 방어를 하고 있었는데, 레이저 탱크가 상성이라 이거보다 더 밀릴 것 같진 않습니다.
네. 자, 레이저 탱크 2개 기다리고 있고요.
예.
탱크 헌터 지금 터졌고, 지뢰가 도와주러 왔어요.
아, 그래. 일단 코라, 이번 공격을 한 번 더 하는데 아래쪽에서. 이건 정말 막기가 힘들어 보이죠?
어디 있죠? 아, 6시 쪽 말씀하시는 거죠?
예.
네.
저 자원을, 저 중간에 있는 자원은 지금 먹는 쪽이 임자기 때문에 저걸 빨리 밀어주려고 좀 코라님이 좀 최대한 공격을 올인해서 쥐어짜고 있는 것 같고.
네. 자, 근데 지금 터널 타고 지금 들어온 테크니컬이 상당히 강력해 보이는데요?
예. 안에 아무것도 없이 그냥 싸우면 테크니컬이 가성비가 더 좋아요.
네. 아까 그 분해된 무기, 그 부품을 먹어서 그런지 포신이 좀 바뀐 것 같습니다.
예. 이거 잘 싸웠죠? 위치가 정말 좋았거든요?
네.
아, 지금 뒤로도 뺄 수가 없기 때문에 피가
오, 이거 싸먹기 아주 제대로 싸먹었어요.
이러면 아까 이득 본 게 의미가 없어졌죠?
네. 자, 12시 쪽 한번 보시죠. 지금 탱컨터랑 게틀링 탱크가 내려가고 있고요.
아, 일단 레이저 제너럴이 멀티도 못 먹고 먹고 있는 게 워낙 없다 보니까 유정은 먹었지만,
자, 6시 쪽에 또 다시 혼비 부대가 또 왔고요.
예,
정신 없습니다, 진짜.
이거 막혔죠. 이건 테크니컬이 저만큼 있으면 못 밀거든요?
네, 정말 많네요. 자, 저 와중에 또 부품 수급하면 또 업그레이드 되겠죠?
거의 뭐 팀전보다는 1대1을 한 맵에서 양 선수 하고 있는데,
예.
레장이 상당히 지금은 괜찮아 보이는데 지금 굉장히 힘듭니다.
네. 예, 예.
풀어줘야 돼요. 예, 계속 아래쪽에서 한조님이 올라가서 도와주려고 하고 있거든요.
네, 근데 쉽지가 않아요. 지금 코라님이 계속 틈을 안 주고 있습니다.
예.
자, 또다시 혼비가 또 한 마리 내려왔고요.
예. 아, 미사일 디펜더 내렸지만 이렇게 되면 아래쪽은 GLA가 한조님이 유리하죠. 굉장히까지는 모르겠는데 어쨌든 유리한 편입니다. 되게.
네, 자, 그리고 지금 12시 쪽은 지금 친방님이 지금 꾸역꾸역 지금 막아내고는 있습니다만, 똠양꿍님의 기세가 지금 만만치가 않습니다.
예. 신방님이 자원이 좀 남는데 자원을 남지 않게 좀 다 찍어주면 좀 맞춰줄 수 있을 것 같거든요.
네. 예, 예. 친방님 조금 아까 경기 계속 봐왔는데 자원을 좀 굉장히 좀 많이 남기는 감이 없잖아 있어요.
예. 그럴 때 이제 슈퍼무기를 지어주는 것도 좋은데 일단은 테크
네. 자원이 갑자기, 아, 예, 예, 예. 죄송합니다.
뭐죠? 무슨 일이었죠?
아, 예.
<laughs> 아, 예.
자원이 갑자기 없어진 줄 알았는데, XP였어요, XP.
예.
<laughs> 네, 잘못 봤습니다. 자, 경기가 좀 소강 상태인 것 같아요.
보시면 저 XP 말씀 나온 김에 저 XP도 보시면 저 숫자가 높은 사람일수록 잘 싸웠다는 뜻이거든요.
아, 네.
예, 저게 경험치인데 크래프트의 경험치랑 똑같습니다. 그만큼 많이 죽였다는 거예요.
예, 예. 네네. 자, 오히려 한조님 대 똠양꿍님의 대결이 지금 없어 보이는데, 자, 일단 한번 계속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아, 이거 슈퍼헬퍼 한 번이라도 좀 봤으면 좋겠는데. <laughs> 볼 수 없나요?
그러게요.
아, 이거 유튜브 각을 모르시네, 다들.
<laughs> 아, 일단 아래쪽에서 쿼드 캐논으로 게틀링 탱크 밀면서 중국의 허리를 끊어주려고 올라가는 GLA.
자, 그렇습니다. 자, 이러면은 코라님이 좀 움직이시던가 하셔야 되는데, 아직 코라님의 움직임은 없어 보이고요.
코라님은 이제 미사일 디펜더를 채워서 미디엄기를 쓰려는 것보다는 그냥 험비 물량으로 거의 안 채웠고 험비 물량으로 이렇게 밀어줍니다. 다시 내려오는 GLA.
자, 지금 수비하러 다시 내려오고 있고요.
야, 오히려 이게 지금 기동력을 좀 중요시 하다 보니까 탱크가 안 보이는 게 조금 아쉽네요.
예.
배틀마스터 탱크라든지 크루세이더 탱크라든지 뭐 그런 게 안 보이는 게 조금 저 개인적으로 좀 아쉽네요.
아, 이게 뭐 탱크가 생각보다 되게 별로기 때문에 저 그 게틀링 탱크처럼 대보병 살상 유닛이 일종의 히드라리스크 같은 거거든요.
<laughs> 네네. 네네.
그래서 그런지 양 선수 다 험비나 그걸 quad, Gatling cannon만 예, 찍어주고 있죠.
예예. 자, ECM. 저기 멈춰주는 건가 보네요. 멈춰하고 있네요.
예, 멈추지 않고 가만히 있을 때는 상대 미사일 공격을 맨바닥으로 산란시킵니다.
아하, 그렇군요.
예. 여기가 호라님이 병력을 더 모아서 한 방에, 이 정도면 한 방에 본진까지 뚫어버리겠다거든요?
네.
탱크까지 나왔습니다.
아, 드디어 탱크가 나왔네요. 호랑이도 제 말하면 나타나는 건가요?
예.
<laughs>
미국에서 뽑을 수 있는 가장 강한 탱크예요.
아, 네.
근데 성능이 정말 9대2 같습니다, 저거.
아, 쓰레기 같은가요?
예. 그 9대2 같으면 그건 써보면은 압니다.
자, 근데 지금 12시 쪽 지금 뚱냥꿍이 혼자서 지금 두 명을 상대하고 있습니다만 역시나 다구리 장사 없어요.
예. 예. 아, 일단 미국 들어가나요?
예, 예, 지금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
자, 이 팔라딘 탱크는 상대 미사일 공격을 도중에 요격하는 기능이 있는데 많이 못해요.
네네. 네.
조금밖에 할 수가 없습니다.
2% 부족하네요, 확실히.
예.
나오자마자 퇴근하고 있고요.
예. 이미 두 마리 퇴근했고. 아, 그래도 쿼드 캐논이랑 싸우면 확실히 유리하죠.
네. 자, 엄청난 지금 화력이 터져 나가고 있는데, 저 이거 못 막나요? 지금 코라님의 지금 탱크 이거 막아야 될 것 같은데?
아, 결국 팔라딘이 해내나요?
저 전 병력이 지금 나가리 됐고요.
예.
자, 이후에 추가 병력이 지금 들어가고 있는 코라님.
이러면 GLA에서도 저 탱크를 요격할 걸 뽑아야 되는데,
네네.
제가 알기로는 이 스텔스 제너럴, 아까 스텔스 제너럴이 그런 게 없어요.
네.
로켓 버기를 찍어야 되거든요?
네네.
그 탱크가 아예 없습니다, 진영에.
아하, 그렇군요.
예. 아마 로켓 버기를 준비해 줄 것 같고,
자, 12시 진영에 친방님 좀 도와주셨으면 좋겠는데, 지금 중국 상대하기도 지금 버겁거든요?
예, 지금 조합이 워낙 레이저 탱크밖에 없어서 상대 보병에 취약하죠. 저러면 보병에 취약합니다.
네.
상대 유정 하나 폭격으로 정리했고요.
보병 엄청 내렸어요, 지금.
아, 이러면 이제 중간 멀티는 못 지키면서, 아, 그냥 보병으로, 아, 이거 발전소가, 아, 저 미국 그 레이저 제너럴의 레이저 탱크는 발전소 전기로 움직이거든요?
지금 뭐죠? 네네.
전기 나가면은 다 정전됩니다, 저렇게.
아, 이럴 수가. 지금 순간에 지금 정전 때문에 지금 탱크 많이 잃었어요.
예. 아유, 못 막죠. 이거는 GLA가 당장 뛰어와야 되는데, 이건
아, 6시 상황도 너무 안 좋아요. 결국 밀어내셨고요.
예, 힘들 것 같습니다. 지금 주력을 로켓버기로 바꿨는데 로켓버기가 보병은 못 잡거든요. 와, 급한 대로 센트리 드론을 굉장히 다급했죠? 저거 옵저버거든요?
네.
아, 인터셉터가 이제 폭발하면서 거의 폭발했죠.
아, 지금 12시 쪽 굉장히 좀 어려워 보이고요.
예. 아, 예. 죄송.
아, GG. 자, 이렇게 해서 코라 뜸냥꿍님이 친방 한조님 상대로 경기를 가져가면서 2대1로 경기가 종료되네요.
예. 굉장히 슬프네요.
네. <laughs>
저는 한조님이랑 신방님 팀이기 때문에.
네.
아, 예, 결국.